어, 이번 주에, 지난주죠. 지난주에 저희 어머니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네, 자꾸 설교 예화거리를 주세요. 전화를 주셨는데 전화 내용이 무엇이냐면 인원동에 사시던 분이요, 포천으로 이사를 가셨는데 저희 어머니 다니시는 교회에 등록을 하셨대요. 그리고 나이 또래가 또한 같은 전도회더래요. 그래서 이야기를 하다가 그분이 서울 순복음교회를 다니셨던 분이신 것 같더라고요. 저희 어머니께서 또 좀 부끄러우셔서 아들이 영진교회 다닌다라고, 우리 아들이 인원동 살고 영진교회 다녀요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분께서 어, 젊은 흰머리 목사님 부임한 교회요? 라고 이야기하더랍니다. 자, 그래서 인원동에서 포천까지 거리가 한 육십팔 킬로미터 정도 거-, 되거든요. 네, 흰머리는 육십팔 킬로미터에서도 눈에 띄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아, 또 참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아, 눈에 띄는 사람이니까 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심지어는 제가 다시 영진교회 부임하고 심방 가는 길에 시장에서 어떤 남성분이 강아지를 한 마리 끌고 가시는데 그 강아지가 저를 보고 꼬리를 흔들고 막 제게 달려와서 부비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얘가 왜 이러나 봤더니 혹시 신유식 권사님이라고 아시나요? 우리 교회 지금은 연세가 많으셔서 못 나오시는데 신유식 권사님이 키우시던 강아지인데 제가 부교역자 시절에 그 가정에 매일 가가지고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드렸는데 일 년 만에 이 강아지가 시장에서 저를 보고 알아본 거예요. 그래서 반갑다고 꼬리치고 하는데 알고 보니까 그 남성분이 신유식 권사님의 아드님 되셨어요. 제가 이 은혜를 또 나누는데 어떤 성도님께서 이야기를 듣자마자 개마저도 알아보네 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쁘셔서 잘생기셔서 영진교회 교인인 줄 알았습니다. 네, 인사하셔야 됩니다. <laughs> 자, 예쁘게 생기셔서 잘생기셔서 영진교회 성도님인 줄 한눈에 알아봤습니다. 네, <laughs> 아멘. <laughs> 네, 우리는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한눈에 티가 나게 돼 있습니다. 왜 티가 납니까? 우리 가운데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갖지 못한 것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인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이 소망이 있고 이 믿음이 있다 보니까 이 위기라고 말하는 이 시대 속에서, 소망이 없다 말하는 이 시대 속에서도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우리 삶을 인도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히브리서의 말씀은요, 핍박이 굉장히 심한 그리스도인들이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기 어려운 이 시기에 이들 가운데 믿음을 잃어버리지 말 것에 대해서 쓴 편지가 바로 히브리서입니다. 점점점 핍박이 심하다 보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설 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살아갈 땅이 없는 것입니다. 날마다 도망 다니고 날마다 피해 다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시대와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 소망을 갖고 함께 살아가자라고 쓴 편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히브리서 십일 장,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십일 장은요, 믿음에 관한 말씀으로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익히 들어왔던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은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믿음의 선진들의 이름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믿음의 선진들의 이름이 나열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기록되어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무엇 때문일까요? 믿음 때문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 때문에 그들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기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은 무엇일까요? 우리 히브리서 십 장 삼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기서 말하는 믿음, 이 믿음에 대해서 무엇이라 말합니까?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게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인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영혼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것, 인생 가운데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히브리서에서는요, 이 믿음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데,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아멘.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확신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계심을 확신하는 것이 바로 믿음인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요, 눈에 보입니까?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와 이 자리 가운데 함께 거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생명 되세요. 그래서 영원한 소망 되신다라는 거예요. 이 믿음이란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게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에 오늘 우리들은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망이 없다 말하는 이 시대 속에서도 오늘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는 이 땅에서만 삶을 목표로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이 확신이 있으면 사람은요, 그에 따른 행동을 수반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확신한다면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을 향한 소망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 저는 굉장히 엄격한 가정에서 저희 어머니로부터 굉장히 교육을 네, 흔히 말해서 빡세게 받았습니다. 얼마나 교육을 험하게 받았냐면요, 저는요 어릴 때 가지고 싶은 것이 있어도요 어, 꼭 긍정적인 질문으로 어머님께 질문을 했어야 됐어요. 예를 들면요, 엄마 이 장난감 사주시면 안 돼요? 라고 물어보면요, 네가 안 된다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엄마는 사줄 수 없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냥 단지 부정 의문문인 거거든요. 그런데 이 말 속에 어머님께서 엄마에 대한 확신, 이 장난감을 사줄 수 있다라는 엄마에 대한 이 믿음이 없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안 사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사주셨느냐? 엄마 이거 사주세요 라고 하면 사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께 말씀드렸죠. 엄마 그러면 이 장난감 사주세요 하고 다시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어머니께서 이미 끝났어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한 번밖에 없다라는 거죠, 기회가. 하나님이 계심을 확신하는 사람은요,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소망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해서 어떻게 해요? 이 믿음의 행동이 수반된다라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희망이 없어 보이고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인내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으로요, 일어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이 믿음의 조상들의 이름들은요, 그냥 기록되어 있는 이름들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옛날부터 많이 들어와서 유명한 사람이라서, 사람들이 존경하는 사람이라서 기록해 놓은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삶으로 입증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의 선조들의 이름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벨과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 모두 믿음으로 하나님이 계심을 삶으로 나타낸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티가 모습으로 나타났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이 사람, 이 선조들의 모습을 통해서 아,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고 있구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구나 라고 눈에 띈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믿음을 따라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믿음을 따라 살다가 죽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사람들에게요, 분명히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무엇이냐면, 내가 너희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는 약속의 말씀이었어요. 내가 너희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여보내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너희들의 자녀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무수히 많게 하고 해변의 모래와 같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너희들을 만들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살아간 사람들이 이 믿음의 선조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가나안 땅을요, 눈으로 바라보지 못했어요. 이들은요, 자신들의 이 자녀들이요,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무수히 많아지는 것을요, 보지 못하고 죽은 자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아브라함은요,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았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하였지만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순종하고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직접 눈으로 보지 못하였고 직접 다 경험하지는 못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선진들은요, 멀리서 보고 환영하였다라고 오늘 십삼 절 말씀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멀리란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눈에 보이는 이 땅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요, 눈에 보이는 이 땅을 이 땅 또한 눈으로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 땅에 들어가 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 이 땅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임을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나그네와 외국인과 같이 그렇게 살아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사 절 말씀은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본향이란 사람이 처음 태어난 곳을 말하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요, 사람들의 인식 속에, 사람들의 생각 속에 어, 이 고향을 떠나 살아간다 할지라도 나는 언젠가 반드시 고향으로 돌아간다라는 열망이 있었습니다. 그 갈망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지금 이 믿음의 선조들이요, 어디를 바라봤대요? 본향을 바라보았대요. 자신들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형상으로 태어난 사람임을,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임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의 본향이 어디라는 거예요? 하나님 품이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본향은 하나님 나라임을 기억하고 이 믿음의 선조들은요, 이 땅에서 영원한 삶을 꿈꾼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갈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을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선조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시냐면요, 우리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자신들이 돌아가야 할 곳, 자신들이 처음 만들어졌던 곳, 그 본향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가나안 땅을 눈에 보지는 못하였습니다. 자신들의 자녀들이, 자신들의 혈통들이, 자신들의 씨앗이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커져가는 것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영원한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믿음을 지키며 믿음을 나타내며 이 땅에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그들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이 믿음의 선조들의 하나님 되심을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선조들의 이름 뒤에는요 하나님의 이름이 붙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누구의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의 이름 뒤에는요 하나님의 이름이 붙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 되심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무엇으로 말미암아서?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의 모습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입증하며 이 믿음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이 신앙의 선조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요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여기저기 막 심방을 하면서 돌아다니면요 그렇게 길에서 성도님들을 만납니다. 길에서 성도님들을 만나면 정말 너무 감사한 거는 우리 성도님들이 한 분도 도망가지 않으세요. 네, 아, 물론 저 모르게 도망가시는 분 계실 수도 있지만 모두 다 목사님하고 이렇게 불러주세요. 길에서. 그 소리가요, 저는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지 모릅니다. 사실 외모는 목사 안 같아가지고 부끄러울 것 같은데 어, 지인이 옆에 있어도, 누군가가 옆에 있어도, 친구가 옆에 있어도 그렇게 저를 소개해 주세요. 우리 교회 목사님이야. 우리 교회 목사님이셔. 제가 그래서 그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부끄러울 것 같은데 왜 저를 이렇게 아는 척 하시고 친구분께 저를 소개할까요?
예쁘니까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여기서 예쁘니까 저를 말하는 거예요. 저는 자존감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니까. 네. 그러니까 안, 안 예쁘시고 제가 어, 막 이상한 짓 하고요. 제가 사역 똑바로 안 하고 제가 성도님들 보기에 어, 부끄럽고 그런 행동하면요, 길에서 저 보면 아는 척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안 하시겠죠. 근데 네, <laughs> 죄송합니다. 예쁘니까요. 예쁘니까 아는 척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오늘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믿음의 선조들을 향해서, 아니요, 믿음의 선조들뿐만 아니라 오늘 이 땅을 소망 없는 가운데 다들 희망이 없다 말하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입증하며 살아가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바라보면서 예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기뻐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단순히 부끄러워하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거는요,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너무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너무 기뻐하고 너희들의 예배를 받겠다라는 겁니다. 너희들의 삶을 내가 지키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하나님 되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들 부끄러워하지 않으세요. 너무 예쁘다라고 말씀하세요. 너무 예쁘셔서요, 우리들을 위해서 무엇이라 말씀하시냐면 십육 절 하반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한 성, 이 믿음을 지켰던, 믿음을 지키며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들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준비하셨다라는 거예요. 예비할 것도 아닙니다. 앞으로 예비할 게 그것도 아니에요. 이미 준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주어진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 나라가요, 우리 가운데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 오늘 우리들이 말하는 이 믿음을 우리는 어디에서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믿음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닙니다. 이 믿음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예배하고 우리가 믿음, 믿음을 받을 만한 행동을 해서 이 믿음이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행함도 아니고 우리의 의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믿음은요, 하나님께서 값없이 거저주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요, 우리가 누워있는 가운데 이 믿음이 뚝 하고 떨어질까요?
결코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는 중에 이 믿음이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서 무엇이라 말하냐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에게는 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이 믿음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 나아오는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날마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나에게 나오라는 것입니다. 나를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을 주시겠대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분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는, 믿게 하는 그 믿음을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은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난다고요. 들음은 어디에서 난다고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깨닫는 영을 허락하시고 우리 가운데 믿음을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 믿는 믿음을 우리 가운데 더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 읽는 자리로 날마다 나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날마다 가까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로 날마다 가까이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우리 삶 가운데 채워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 우리 청년부 헌신 예배로 하나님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였는데요.
지난주 오후 예배 때 우리 박일찬 목사님이 설교하신 설교 제목이 뭐였어요? 아, 다 기억하시네요. 저 몰입이었죠. 몰입. 네, 하나님께 몰입하자. 자, 여기서 더해서 저는 흡입까지 가기를 바랍니다. 무엇을 흡입하냐면요, 하나님께 몰입하고요, 하나님 말씀 마음껏 흡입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마-, 말씀요, 마음껏 먹으시길 바래요. 우리의 삶에 우리의 배를요, 세상의 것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계속해서 말씀의 강이 차고 넘치는 여러분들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음껏 먹을 때, 마음껏 흡입할 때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더하시겠다고요? 믿음을 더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임을 날마다 믿게 하나님께서 믿음 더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진의 성도님들, 믿음은 그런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확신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 되심을 확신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삶으로 입증하고 나타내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이 거하는 곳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소망 없다 말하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으로 소망을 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본향을 꿈꾸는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통해서 여러분들이 거하는 모든 곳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가, 기적의 하나님이 나타나는 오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